왕이 그에게 말하였다. 얼마나 내가 당신에게 맹세를 해야 당신이 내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을 말하지 않겠소? 자, 진실을 말하지 않고 맨 처음에 뭐라고 해요? 그가 말을 하죠. 올라가서 승리해라. 여호와께서 왕의 손을 주실 거다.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이라는 맹세를 하지 않고 조롱하는 하였다. 미카예후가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그건 나는 그에게 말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했죠. 여기까지는 진실이야. 그가 이제 왕이 오니까 왕이 그에게 말합니다. 미카예후여, 전쟁을 갈까? 그만둘까? 그가 그에게 말을 하였다. 올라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손을 주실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호와께서 사시는 말을 안 했잖아. 그러니까 맹세를 하지 않고 조롱하듯이 가라고 여긴 거야. 율법주의자는. 율법주의자는 뭐냐면 네가 말을 했으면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을 넣어서 나한테 믿음을 줘야지. 네가 여호와께서 사시는 하나님이란 말을 안 하고 네가 그렇게만 말하면 내가 전쟁 나가야 돼? 내가 다시 간구할게 너한테. 지금 왜 이렇게 비꼰 거냐면 승질났어. 누가? 미카예후. 이 왕도, 이 지금의 이 상태의 유대인 왕도 어떤 마인드였냐면 사람법 계명이 나라를 잠식해가지고 국민들이 의식 수준이 뭐였냐면 비판하잖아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를 비방하잖아요? 하나님이실 리가 없어요. 우리를 우울한 말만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아니셔요. 우리한테 진정한 하나님이라면 우리한테는 좋은 말만 해주시고요, 칭찬만 해주시고요, 사랑 주시는 말씀만 줘야 하나님이지 우리를 자꾸 뭐라고 하시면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미카예후는 가짜예요. 이 말만 들었던 거야. 그러니까 승질 나잖아. 그러면은 마인드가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예. 그 목사, 신부, 제사장, 바리새인이 승리한다고 하시면 하세요. <laughs> 올라가세요. <laughs> 승리하시겠죠. 이렇게 가는 거야.